자, 안녕하세요. 조병준입니다. 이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5,000원짜리 방지 세트입니다. 5,000원짜리 치고는 간단하게 농기구까지는 요게 14파이까지 복수알이 있고 라쳇도 있고 아주 쓸만합니다. 오늘은 귀뚜라미 온수순환 펌프 교체 작업을 하겠습니다. 요게 아는 형님이 저한테 줬는데 이걸 하도 안 쓰다 보니까 요게 지금 모터가 작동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뒤에 캡을 뺀 다음에 처음에 여기 일자 보이시죠? 요게 요 화살표 방향으로 돌렸을 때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완전히 굳어가지고 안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장났고, 특히 펌프에 보면 이쪽에 물이 들어가면 이게 모터가 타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펌프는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세우고 이렇게 설치하면 안 됩니다. 여기 물 들어가면 100% 고장납니다. 자, 그러면 새 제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새 제품 순환 펌프 이렇게 뭐라고 그래, 부싱이라고 하나 뭐 있고, 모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대로 설치하겠습니다. 요거를 처음에 한번 뗀 다음에 요게 너무 화살표 방향 있죠? 요게 이렇게 돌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처음에 이게 안 쓰다 보면 이게 뻑뻑해서 이게 안 돌아가는데, 안 돌아가면 이게 100% 이게 고장납니다. 잘못하면 스파크 튀니까 이쪽에다가 WD를 좀 뿌려서 이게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얘는 지금 이게 안 써가지고 이게 안 돌아갑니다. 지금 나중에는 요거 분해해서 한번 고치는 거 한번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연결하겠습니다. 자, 요게 보일러랑 같이 화학 보일러랑 연결돼서 이 두 개 같이 조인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고무 딱 넣어가지고 뭐 연결하는 거는 어렵진 않습니다. 아, 얘도 새 걸로 너트도 바꿔주겠습니다. 볼트 꽂고 한 다음에 자, 너트로 간단하게 채워주면 됩니다. 너트가 나사선 하나만 눌리면 힘 받으니까. 떨어졌나. 나사선 하나만 채워놓고 여기 손 놔도 됩니다. 자, 다음에 볼트 꽂고 고무가 이래서 혼자 하면 조금 힘이 듭니다. 나사선 하나만 채워주면 게임 끝납니다. 자, 이렇게 걸쳐 놓고, 자, 이제 조여 봅시다. 자, 이렇게 조여 놓고 <coughs> 그 다음에는 라쳇으로, 자, 요거 라쳇이라고 합니다. 깔끔이가 아니고 정식 명칭은 라쳇.
이거 13이라서 13 스패너 하나 대고, 자, 밑에서 조여주면 됩니다. 한쪽만 다 조여주면 안 됩니다. 돌아가면서 조금씩 한쪽을 꽉 조여 놓으면 다른 쪽이 절대 아무리 힘을 해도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라쳇이 안 들어가네. 스패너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조금 작업하기가 안 좋습니다. 지금 조금 쪼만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나가지고 이게 지금 순환모자가 두 개 연결된 게 화목 보일러랑 같이 써버리니까 이게 지금 두 개로 연결된 겁니다. 풀고 있는 거 아니야? 아우, 씨, 좁아서 자, 스패너로 조이기면 됩니다. 야, 위에도 같이 도는 것 같은데. 자, 위에를 하나 물려서 이거 조일 때는 항상 한쪽을 다 조인 다음에 반대쪽 조이면 안 됩니다. 적당히 힘 받을 정도로만 조여놓고 또 반대쪽도 또 조이고, 그래서 같이 조여줘야지. 안 그러면 나중에 한쪽만 꽉 조여놓으면 절대 이게 조여지지 않습니다. 반대쪽이. 참고로 요거 순환 펌프는 귀뚜라미 대리점에 갔는데 5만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인터넷에서는 한 4만 얼마 정도 하겠는데 당장 급하니까. 지금 순환 펌프를 두 개 연결한 거는 하나는 화목 보일러용이고 하나는 기름 보일러용이라서 하나로 조인하기는 좀 무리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물이 들어가서 이게 고장이 나는 겁니다. 고장 나는 원인은 참고로 알아두시고, 자, 이제 밑에만 조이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고무 뭐라 그러더라 이걸? 아이씨, 이름 까먹었네. 될 수 있으면 엑셀 파이프보다 요즘에 스댄 파이프 좋은 게 주름 스댄 파이프가 나왔거든요. 그걸로 쓰면 작업하기가 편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 자, 먼저 우리 한 세 개 방향을 잘 맞춰서 최대한 손으로 조여줍니다. <coughs> 어제 눈이 조금 와가지고 좀 추워졌습니다. 좁아가지고 여기랑 자, 이때는 여기는 라쳇으로 하겠습니다. 라쳇이 어디 라쳇으로 이거는 공구만 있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리고 뭐 이거는 220은 방향이 없습니다. 삼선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돌리면 플러스 마이너스만 연결해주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조여주고, 얘가 떨어지네. 스패너는 요즘 좋은 게 많아서 라쳇처럼 되는 스패너도 있고 하니까. 자, 봅시다. 자, 요게 기름 보일러 순환펌프. 자, 요번에 연결한 요겁니다. 원래 엑셀 파이프가 통상 요게 15mm거든요. 15파이, 지름을 파이라고 하니까 15파이. 얘는 25파이. 25파이로 가니까 별도로 20파이용이 얘는 사니까 같이 따라왔어요. 필요할 때 쓰시면 되고. 자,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요게 25파이로 나가는 거, 요게 스댄 주름관입니다. 요거 쓰면 작업하기 편합니다. 자, 요렇게 볼트 너트를 채웠습니다. 요거 고무 잘 됐고, 이제 요거 전선만 연결하면 됩니다. 자, 그럼 전선만 한번 연결해 봅시다. 전선은 여기에 순환 온도계에 맞춰서 가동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연결한 다음에 봅시다. 자, 전선 연결 보겠습니다. 요게 순환 펌프에서 나오는 전선 두 가닥, 요 파랑색이랑 요 갈색. 요거는 온도 조절기에서 나오는 온도 조절기입니다. 이렇게 두 가닥씩, 여기 두 가닥, 두 가닥 총 6가닥이죠. 6개. 그럼 요거 스위치에서 나오는 거 한 가닥이랑 모다 연결하고, 그 다음에 전원 쪽으로 연결하고, 전원이 여기로 가는 겁니다. 그럼 결국 전기는 모다 쪽으로 가고, 얘는 여기 스위치를 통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똑딱 똑딱 거리면서 온도가 되면 자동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작동시켰습니다. 지금 여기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지금 전기를 한번 보여줄까? 소리 들리시죠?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아, 뭐 흔들리지가 않네. 자, 전선은 이렇게 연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망 연결하면 됩니다. 여기 손대면 큰일 납니다. 자, 다 연결했습니다. 요거 빨간 거는 기름 보일러 순환 모다. 요거 밑에 거 파란 거는 여기 화목 보일러입니다. 자, 전선 두 개. 요거는 이제 모다, 전원선, 그리고 여기 온도 스위치 총 6가닥을 연결하는데 그냥 전원선이랑 요거만 이렇게 연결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모다랑 전원선이랑 이렇게 연결하는데 여기 스위치가 꼈기 때문에 스위치 한 선 가고 모다랑 여기로 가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온도가 60도라서 지금 안 도는데, 자, 온도를 낮춰 보겠습니다. 자, 0도로 되면 돌아가죠. 그래서 이게 온도가 이제 이렇게 지금 60도로 맞춰 놨으니까 60도가 안 되면 얘는 모다가 멈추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순환모다 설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